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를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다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의 증손이요 골야의 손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홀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야으새의 손자요 므실레밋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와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막부갸가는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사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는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아멘. 구 장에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과거의 조상들이 지은 죄를 돌아보고 다시는 이런 죄를 짓기, 짓지 않기 위해서 일종의 언약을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맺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십 장에 쭉 써서 아주 한 사람 한 사람 자세하게 지도자들의 이름을 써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나라를 잃고 바벨론에 갔는데 그 은혜가 있어 긍휼이 있어 다시 돌아와 이와 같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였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자라는 그런 뜻과 의도를 가지고 언약하며 이름들을 다 기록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져야 될 또 순종해야 될 제사와 또 여러 가지 규례는 이러한 것이니 절대로 이런 것을 빼먹지 말고 하자. 그래서 하나님이 명한 첫 소산물 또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모든 물질, 그리고 모든 절기들에 대해서 그들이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십일 장에 드디어 일종의 이제 조직 정비라 해야 되나요? 예루살렘에 거주해야 될 사람이 누구고, 예루살렘 밖에 각기 회복되어진 유다 그 지방에 거주해야 될 사람이 누구다라는 것을 다 정해서 함께 이제 조직에 대해서 정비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교회 일을 할 때 어떤 순서로 어떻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는 그런 지혜를 사실 이 구약의 유다 지방에 통치를 했었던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여기 느헤미야와 같은 곳에서 많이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을 약 백성의 한 십분의 일 정도를 거주하게 하고 십분의 구는 다 각기 성읍에 흩어서 거주하게 합니다. 그런데 거주하게 할 때 제비를 뽑아서 십분의 일을 거주하게 하는데, 먼저 꼭 있어야 될 사람들은 백성의 지도자들은 반드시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백성 중은 십분의 일을 제비 뽑아서 거주하게 하고, 그리고 군은 각기 본인들이 처음부터 여호수아를 통해서 제비 뽑아 각 지파에게 주어진 그 땅에서, 그 성읍에서 거주하게 하는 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만 딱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사람은 또 허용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떤 면에서 제비를 뽑아 주어진 대로 거주하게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또 나는 예루살렘에 거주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대로 받아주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와 같은 거주 지역을 정해놓고 이스라엘과 제사장, 레위 사람들 전체에 이 예루살렘에 거주해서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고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가 이제 삼 절부터 쭉 나타나게 됩니다. 일단 예루살렘에 거주한 지도자들이 누구인고라고 이렇게 쭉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어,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그 다음에 느디님 사람들, 솔로몬 신하들 이렇게 해서 각기 성읍에 거주하게 하는데, 먼저 유다 자손에서는 베레스라는 그 한 족장을 필두로 해서 살게 하고, 이 유다 자손의 그 밑에 사백육십팔 명을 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됩니다. 모두 다 용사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베냐민 자손은 살루를 중심으로 해서 구백이십팔 명을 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다스릴 감독을 또 세우게 되는데, 요엘이라는 이 족장을 세워서 감독을 삼고, 그 다음에 유다는 버금으로 삼습니다. 이 버금이 순수 한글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으뜸 다음에 부라고 하죠. 그 다음 사람을 버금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순수 한국말로 으뜸은 대장이고 버금은 부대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와 여기 베냐민 지파의 전체를 다스릴 사람을 바로 요엘을 감독으로, 그 다음에 유다를 버금으로 세워서 이 안에 머물러 있는 약 한 천삼사백 명 정도 되는 유다와 다 족장들인데, 그들 중에서 바로 감독과 버금을 세워 다스리게 하여 모든 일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과 레위, 그 다음에 성문지기, 노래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왕의 수하에서 각기 지방에 가서 이제 다스릴 지도자, 이런 순서대로 쭉 임명을 합니다. 먼저 제사장은 두 사람을 임명을 했습니다. 제사장의 전체는 팔백이십 명인데 요, 여, 여다야와 야긴을 세웠습니다. 제사장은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제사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 이 두 사람 밑에 스라야 그 형제가 팔백이십 명이고, 아다야 그 형제가 이백사십이 명이고, 아마새 그 형제가 백이십팔 명인데, 이 전체는 제사장으로서 제사의 직분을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놀랍게도 가만히 읽어보면 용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의 직분만 했던 게 아니고 이 후손 중에, 이 제사장 중에는 나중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나아가서 백성들 앞에서 싸우는 굉장히 큰 용사로도 활약했구나를 알게 됩니다. 어찌되었든 제사장 아론의 반차를 따라 후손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됐는데, 이 사람들도 총 합해보면 한 천이백 명 정도 되는 사람이 이 예루살렘에 살게 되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인데 성전 밖에서 하는 일, 하나님의 제사를 감당할 때 성전 안에서 하는 일은 제사장이 했고 성전 밖에서 하는 일은 레위 사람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 스마야 또는 삽부대, 요사밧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성전 밖의 일을 하게 했고, 그리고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으로 인도하는 사람, 이게 누굴까라고 할 때는 아마 찬송으로 보입니다. 시편을 불어서 찬송으로 수많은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 기도할 때 도와주도록 옆에서 찬송하는 일을, 이것은 아삽의 후손이라고 아예 나오는데 그 중에 맛다냐와 막부가와 압다로 그 일들을 책임 있게 하게 했다. 그리고 또 레위 사람 중에 하는 일이 뭐가 있냐면 성문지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 백칠십이 명을 임명해서 이 성전 문지기를 감당케 했다. 그리고 나머지 그 외의 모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각기 흩어져서 유다의 성읍에 살도록 해서 그곳에서 이 거룩한 일들을 백성들로 하여금 가르치고 인도하는 일들을 하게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독특한 이제 어떤 그룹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느디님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느디님은 이방 민족들로 구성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거주했었던 노예들을 말합니다. 이 노예들은 주로 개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하여 어떤 노예로서 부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그 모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하는 일들을 도와주는, 종으로서 도와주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 이들은 예루살렘 성에서 살지를 못하고 바로 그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몇 킬로 떨어져 있지 않는 오벨이라는 곳에, 예루살렘 성 바로 예루살렘에서 얼마 멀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이 오벨에 거주하게 하여 항상 와서 성전 안과 밖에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돕도록 하는 종으로서 그들을, 그래서 그들을 또 시하와 기스바라는 사람을 책임자로 세워 그 일들을 감당하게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보면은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의 자손, 그 중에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모든 그 노래하는 일들을 감독하게 했다. 그래서 날마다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할 일을 정해주는 역할을 감당했다. 그 다음에 브다이야를 세워서 왕의 밑에서 각기 예루살렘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스릴 총책임자로 임명했다. 참 웬만해가지고는 이런 말씀 보고 은혜가 잘 안 되지. 이게 뭐야? 계속 조직만 말하고. 이렇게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우리 교회라고 생각을 하고 교회 안에서 가까운 데서 거주해야 할 사람과 또는 멀리 거주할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라고 여러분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것은 조금 용기가 필요한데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
주의 종들과 중직자들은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사실 교회 근처에 사는 것이 원래 맞습니다. 그래서 매 새벽 기도마다 나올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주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기에 손쉬운 곳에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에 한 오 년 됐습니다. 아, 똑같이 제가 새벽 기도를 할 때 모든 장로님과 안수집사 권사님들은 교회 근처로 이사 오도록 하십시다 라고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일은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어야 되고 그 삶의 중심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의 영적 활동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일들의 책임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주변의 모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예루살렘 성 안에 거하는 것이 맞지 않나. 그것이 물리적으로 하나님이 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가, 이름까지 써가면서. 이것은 백성의 지도자들이니까, 주의 일을 감당하기에 세운 일꾼들이니까 주님과 더불어 가까운 곳에서 주의 활동을, 믿음의 활동을 하도록 하라라는 의도와 뜻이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중직자들은 가까운 데로 이사 오십시오. 그래도 전주는 좀 나아요. 서울은 워낙 멀어가지고 차로 사오십 분 되는 데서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전주는 아무리 멀어도 차로 이십 분이면 와서 이 말을 하는 것이 조금 제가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더 가까이 갈 수만 있으면 교회 근처로 영적인 활동을 잘할 수 있는 곳으로 이사하시는 것이, 혹 다음번에 이사하시면 더 멀어지지 말고 교회 주변으로 이사하는, 그래서 믿음의 활동을 중심으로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잠시 한눈을 팔면, 잠시 생각을 하나님에게서 다른 데로 돌리면 우리의 마음이 악을, 또 우리의 마음이 죄를 생각하게 하는 어리석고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삶으로 이 주신 이 땅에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그 뒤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과 하나님이 계신 몸된 교회 안에서 영적 활동을 하는 그곳에 우리의 삶의 터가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사 오직 믿음으로 우리 인생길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